정우가 삼촌 집에 들어간 건 열두 살 때였다. 부모는 뺑소니 사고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고 갈 곳 없는 아이는 어머니의 친오빠 집으로 보내졌다. 당시 삼촌은 쉰을 갓 넘긴 나이로 부산에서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고 있었다. 혼자 사는 사내 집에는 아이를 위한 공간 따윈 없었다. 한쪽 다 낡은 책상과 삐걱이는 소파가 전부였다. 처음 몇 달 동안 정우는 말수가 없었다. 삼촌 역시 별다른 말을 걸지 않았다. 두 사람 사이엔 늘 텔레비전 소리만 흘렀다. 그 침묵의 시간이 점점 익숙해질 즈음 정우는 방과 후 철물점에 들러 청소를 도왔다. 고등학교에 진학한 뒤에도 정우는 철물점 일을 계속 도왔다. 대학 진학은 생각도 하지 못했다. 삼촌은 여전히 무뚝뚝했지만 동네 사람들은 정우를 보고 다들 삼촌 아들이라 착각했다. 정우도 그런 오해가 싫지 않았다. 누군가의 가족처럼 여겨지는 일은 처음 있는 일이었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정우가 스물다섯이 되었을 무렵 삼촌은 철물점에서 갑자기 쓰러졌다. 응급실에서 받은 진단은 뇌경색이었다. 한쪽 팔다리가 마비됐고 발음도 제대로 되지 않았다. 의사는 완전한 회복은 어렵다고 말했다. 병원 복도에서 의사의 말을 듣는 정우의 표정은 굳어 있었다. 돌봐줄 사람은 없었고 당연하게도 그 역할은 정우의 몫이 되었다. 그는 삼촌의 몸을 닦고 기저귀를 갈고 죽을 떠먹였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지만 그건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 되어 있었다. 며칠 뒤 삼촌은 퇴원했고 집으로 돌아왔다. 거실엔 병상 하나가 놓였고 철물점 일은 접어야 했다. 정우는 낮에는 간병, 밤에는 온라인 물품 배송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갔다. 정우의 삶은 그날부터 바뀌었다. 누군가의 삶을 온전히 책임진다는 것은 상상보다 무거운 일이었다. 하지만 그 무게 속에서도 그는 삼촌을 원망하지 않았다. 그는 묵묵히 삼촌 곁을 지켰다. 그것이 가족이라는 이름의 다른 얼굴이기도 했기 때문이었다. 삼촌의 말수가 줄어든 건 병 때문만은 아니었다. 정우는 간병 초기에만 해도 언어 재활에 희망을 걸었지만 몇 달이 지나도록 삼촌은 의미 있는 말을 거의 하지 않았다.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이거나 젓는 것으로 감정을 표현했다.
그 무심한 표정은 때때로 정우의 마음을 허물게 했다. 어느 날 저녁 정우는 삼촌의 식사를 준비해 상에 올려두었다. 조용히 젓가락을 들었던 삼촌은 반찬 하나를 집고는 미간을 찌푸리더니 그대로 식사를 멈췄다. 싱겁다는 뜻인지 입맛이 없는 건지 그는 아무 말이 없었다. 정우는 국에 간을 더하고 반찬을 다시 데워보았지만 삼촌은 수저를 내려놓고 등을 돌렸다. 그날 밤 정우는 식탁 앞에 홀로 앉아 식은 밥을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혔다. 간병이란 건 단지 몸을 돌보는 일이 아니었다. 정우는 날마다 삼촌의 기저귀를 갈고 체온을 확인하고 약을 챙겼지만 마음은 점점 텅 비어갔다. 감정의 보상이란 없었다. 고마움은커녕 짧은 칭찬 한마디도 없었다. 그래서 더 지치고 더 외로웠다. 삼촌의 상태를 확인하러 방문한 간병 도우미가 무심히 말을 건넸다. 삼촌분이랑 정이 깊으신가 봐요. 힘들다는 소리도 없이 참 잘 돌보시네요. 다른 가족은 없으신가 봐요? 정우는 그 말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몰랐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저 말고는 아무도 없어서요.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다. 아버지의 장례식장에서 삼촌은 정우를 집으로 데려왔다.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따뜻한 말을 건넨 적은 없었다. 그렇지만 가끔 라면에 삶은 계란을 얹어주거나 쓸쓸한 얼굴로 교복 셔츠를 다려주던 모습이 떠올랐다. 그게 유일한 애정 표현이었다. 시간은 흘러 삼촌의 몸은 굳고 철물점 셔터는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았다. 그곳은 더 이상 생계의 공간이 아니었다. 먼지 낀 공구들 틈에서 정우는 오래전 삼촌의 말 한마디를 떠올렸다. 손재주 좋다. 내 애비 닮았나 보네. 그 짧은 말이 정우의 청춘을 붙잡아준 전부였다. 간병은 고유한 싸움이었다. 받지 못한 감정을 끝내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묵묵히 주는 사람의 자리. 정우는 그 자리에 자신이 있었다. 삼촌이 세상을 떠난 날 정우는 병실에서 밤을 새웠다. 심장이 멈춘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의 몸은 이미 싸늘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삼촌은 아무 말이 없었다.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않았고 손도 먼저 잡지 않았다. 정우는 병원 침대 위 삼촌의 손을 천천히 감싸주며 속삭였다. 삼촌, 수고 많으셨어요. 이젠 아프지 마세요. 장례는 조용하게 치러졌다.
문상을 온 이들은 대부분 철물점 단골이나 동네 어르신들이었다. 삼촌의 친동생 정우에겐 작은 할아버지라 불리는 김만수 씨도 멀리서 도착했다. 십 년 만에 얼굴을 본 친척은 눈시울도 붉히지 않았다. 남은 장례 절차와 재산 분배 얘기를 조용히 꺼냈다. 변호사와의 일정이 이미 잡혀있다는 말과 함께였다. 며칠 후 정우는 작은 법률사무소의 회의실에 앉아 있었다. 반쯤 비어있는 테이블 건너에는 김만수와 그의 아들 김선재가 앉아 있었다. 낯설고 딱딱한 분위기 속에서 변호사가 봉투를 열었다. 유언장이 있습니다. 고 김성호 씨가 자필로 남긴 문서이며 공증도 마친 상태입니다. 정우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삼촌이 평생 말없이 살아왔지만 어쩌면 마지막에는 무언가 남겼을지도 모른다는 기대 때문이었다. 변호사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상속인은 김만수 그리고 그의 아들 김선재. 상속 내용은 부산 금정구 소재 상가 건물 일체와 예금 사억 원이며 공동 명의로 이전됩니다. 그 순간 정우의 귀에서 무언가 멎는 소리가 들렸다. 상속자 명단에 자신의 이름은 없었다. 심지어 문서 어디에도 정우라는 이름은 단 한 글자도 쓰이지 않았다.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작은 할아버지는 변호사의 설명이 끝나자 당연하다는 듯 말했다. 내가 돌봐준 건 고맙다. 그래도 법적으로는 우리 가족이니까. 삼촌도 그런 뜻이었겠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다. 삼촌이 널 자식으로 입양한 것도 아니고 혈연이 아니잖니. 그래도 마음은 다 안다. 수고했어. 그 말은 위로가 아니었다. 정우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동안의 시간 삼촌의 몸을 닦고 화장실을 부축하고 식사를 챙기던 손길들, 단 한 번도 인정받지 못한 시간들이 마음속에 일렁였다. 그들의 표정에는 연민조차 없었다. 김선재가 무심한 목소리로 물었다. 형, 철물점 정리는 우리 쪽에서 할게요. 아직 안 비웠죠? 정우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이미 말이 무의미하다는 걸 깨닫고 있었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려던 순간 변호사가 덧붙였다. 참고로 고인의 유언장에는 다른 특별 수혜자는 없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정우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방을 나섰다. 문을 닫는 순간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돌아보지 않은 채 그는 홀로 복도에 섰다. 복도 끝 창문 너머 흐린 빛이 길게 드리워졌다. 그 모든 희생과 시간들이 한 줄의 문장으로 지워졌다. 다른 특별 수혜자는 없다. 그 문장이 가슴에 박혔다. 마치 정우라는 사람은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말이다. 장례식이 끝난 후 집은 너무 조용했다. 영정 사진이 치워진 거실 한가운데에는 삼촌이 쓰던 휠체어가 그대로 남아 있었다. 정우는 그 앞에 앉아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마치 삼촌이 아직도 저 문 너머에서 걸어 나올 것만 같았다. 말이 없어도 얼굴이 무표정이어도 그래도 그 자리에 있어주던 존재가 사라지자 세상이 너무 낯설어졌다. 밤이 되자 정우는 삼촌의 방을 천천히 정리하기 시작했다. 서랍을 열고 옷을 접고 낡은 안경과 손수건, 약봉투 같은 것들을 하나씩 박스에 담았다. 수십 년간 한자리를 지켜온 흔적들. 그중 하나 장롱 위에서 떨어진 오래된 가방을 발견했다. 먼지를 털어내자 안에는 낡은 워크맨과 작은 카세트 테이프 하나가 들어있었다. 테이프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혀 있었다. 정우에게. 그 순간 정우는 손끝이 얼어붙는 느낌을 받았다. 조심스레 워크맨에 테이프를 넣고 버튼을 눌렀다. 딸깍하는 소리와 함께 기계가 돌아갔다. 잡음이 섞인 노이즈 뒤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그건 삼촌의 목소리였다. 정우야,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어색하겠지. 나도 그래. 말이 익숙하지 않아서. 평생 너한테 따뜻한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해줬네. 그런데 꼭 남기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걸 녹음해놨다. 정우는 숨을 멈추고 워크맨을 들여다봤다. 그 목소리는 분명 삼촌이었다. 언제 녹음한 것일까? 왜 지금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았을까? 기계는 쉼없이 돌아갔고 삼촌의 말이 이어졌다. 나는 내가 내 조카라는 게 늘 미안했다. 내 부모 사고 났을 때 내가 널 받아들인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제대로 된 아비 노릇은 못했지. 그래도 말이다. 너 없었으면 나는 진작에 무너졌을 거다. 고맙다. 정말 고마웠다. 그 말 한마디에 정우의 눈에서 눈물이 터졌다.
그는 이어폰을 뺀 채 워크맨을 가슴 가까이 가져다 대었다. 거칠고 중년 남자의 투박한 음성이 귓가를 울렸다. 그리고 너한테 남겨둔 게 조금 있다. 철물점 지하 창고, 예전에 쓰던 작업대 밑에 거기 금고 하나 있지. 열쇠는 내가 찾게 될 거야. 난 그렇게 믿는다. 삼촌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기계 안에서 카세트가 돌아가는 소리가 더 커졌다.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짧았다. 고생했다. 그리고 미안하다. 많이. 소리가 멎었다. 테이프가 끝까지 돌아갔다. 정우는 한동안 그 자리에 앉아있던 채로 움직이지 못했다. 그토록 듣고 싶던 말들이, 살아있을 땐 들을 수 없었던 그 말들이 이제서야 도착했다. 정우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그리고 곧장 현관으로 향했다. 신발을 깨어 신고 손전등과 장갑을 챙겼다. 늦은 밤이었지만 철물점으로 가야만 했다. 그곳에 아직 끝나지 않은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았다. 철물점은 밤이면 더 오래된 건물처럼 보였다. 정우는 조심스럽게 셔터를 들어 올리고 안으로 들어섰다. 한때 그가 삼촌 옆에서 진열대를 닦고 손님을 맞던 공간은 먼지와 곰팡이 냄새로 가득했다. 하지만 발걸음은 망설이지 않았다. 그저 묵직한 기억 속을 지나가는 듯 자연스러웠다. 지하 창고로 이어지는 좁은 계단은 오래되어 삐걱거렸다. 정우는 손전등 불빛을 비추며 천천히 내려갔다. 벽에 걸린 녹슨 못과 오래된 박스들 사이로 그가 어릴 적 두 손으로 쓸던 바닥이 그대로 있었다. 왼쪽 구석 철제 작업대가 있었다. 삼촌이 전동톱을 쓰다 말고 담배를 피우던 그 자리에 그는 앉았다. 작업대 아래 손을 넣어보니 금속으로 된 문손잡이가 느껴졌다. 정우는 손에 힘을 주어 그것을 당겼다. 철컥 소리와 함께 작은 금고 문이 열렸다. 안에는 검은 봉투 하나와 낡은 수첩, 그리고 반지갑 크기의 오래된 열쇠 꾸러미가 들어 있었다. 봉투 안에는 종이 뭉치가 들어 있었다. 첫 장에는 금융기관의 명세서가 붙어 있었고 이어지는 장마다 정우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예금 잔액, 적립식 펀드, 소액 채권, 그리고 소형 창고 계약서. 다 합쳐도 금액은 억 단위를 넘기고 있었다. 정우는 손끝이 떨리는 걸 느끼며 하나씩 넘겨보았다. 그리고 그 맨 아래 접혀있는 종이 한 장에서 삼촌의 필체를 발견했다. 정우야.
이건 내 거다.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너만을 위해 내가 남겨둔 거다. 세상은 법대로 움직이지만 마음은 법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이 방법을 택했다. 수첩엔 날짜가 빼곡히 적혀 있었다. 병원 진료 기록, 약 구매 내역, 그리고 계좌 이체 내역. 그 모든 흔적들은 정우와 함께한 시간이었다. 삼촌은 말은 없었지만 기록하고 있었다. 자신을 돌보는 정우의 손길을, 그 손에 들어가는 모든 희생을. 그리고 마지막 문장. 넌 한 번도 뭘 달라고 하지 않았지. 그래서 내가 먼저 남긴다. 이건 보상이 아니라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되길 바란다. 정우는 봉투를 가슴에 꼭 안고 천천히 눈을 감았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억울함과 상실감, 외로움 속에서 겨우 붙잡고 있던 희망이 지금에서야 울음을 허락하고 있었다. 작업대 옆 낡은 전등 스위치를 눌러보았지만 불은 켜지지 않았다. 어둠 속에서 손전등 불빛만이 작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 작은 빛 아래서 정우는 처음으로 자신이 소중히 여겨졌다는 확신을 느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금고를 닫았다. 상자 안의 서류들을 봉투에 넣고 조심스럽게 가방에 넣었다. 이건 삼촌의 마지막 말이자 정우에게 남긴 가장 분명한 증거였다. 그리고 지금 그 증거를 지킬 책임은 오직 정우에게 있었다. 며칠 후 집 앞마당에 낯익은 차가 멈췄다. 작은 할아버지 김만수와 그의 아들 김선재였다. 그들은 장례식 이후 연락 한 통 없던 이들이었다. 정우는 대문 너머로 두 사람의 얼굴을 조용히 지켜보았다. 상복은 이미 벗었고 손에는 공인중개사 명함이 들려 있었다. 둘은 자연스레 마당으로 들어와 말했다. 철물점이랑 집 정리해야지. 상속 절차 진행 중이니까 오늘 부동산에 보여주기로 했어. 정우는 그 말을 듣고도 말없이 서 있었다. 마음속에선 차가운 무엇인가가 서서히 올라왔다. 김선재가 둘러보며 물었다. 형, 이 집 아직 안 나갔지? 짐은 우리가 빼줄게. 여긴 우리 재산이니까. 그 말에 정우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여긴 제 명의입니다. 정리하신다면 명도 소송부터 준비하셔야 할 겁니다. 두 사람의 얼굴이 굳어졌다. 작은 할아버지는 낮게 말했다. 무슨 소리야? 상속받은 건 우리야. 너 이름은 없잖아. 정우는 가방 안에서 한 장의 서류를 꺼내 테이블에 놓았다.
그것은 삼촌이 생전 미리 증여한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였다. 이미 삼 년 전부터 철물점과 이 집은 정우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다. 작은 할아버지의 표정이 미세하게 일그러졌다. 말은 없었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의심이 선명했다. 김선재가 물었다. 삼촌이 너한테 뭔가 남긴 거야? 뭐 또 숨긴 게 있어? 정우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그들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덧붙였다. 삼촌은 저를 자식처럼 생각하셨습니다. 여러분보다 훨씬 더 가까운 사람이었죠. 침묵이 흘렀다. 작은 할아버지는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유언장에 없는 건 다 무효야. 정우는 그 말에 조용히 서류를 다시 접었다. 그리고 말했다. 저는 그분의 삶을 지켰고 그분의 뜻도 지킬 겁니다. 그 말에 작은 할아버지의 눈빛이 흔들렸다. 김선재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짐을 챙기기 시작했고 마당은 삐걱거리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그날 밤 정우는 다시 삼촌의 금고에서 꺼낸 서류들을 정리했다. 모든 기록은 삼촌이 손수 남긴 것들이었다. 손글씨로 쓴 지출 내역, 정우에게 들어간 생활비, 병원비, 물리치료 기록까지. 그것은 단순한 장부가 아니라 정우에 대한 신뢰의 기록이었다. 그는 그것들을 한 장 한 장 보며 되새겼다. 내가 받은 건 돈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심이었다는 걸. 그건 어떤 상속보다 더 무거운 유산이었다. 그날 밤 정우는 봉투 속 수첩을 다시 펼쳤다. 삼촌의 자필로 빼곡하게 적힌 날짜와 메모 사이 한 곳이 유독 눈에 띄었다. 신탁 설정 완료. 법무법인 가람. 담당자 박성진. 그 글씨는 다른 글보다 진하게 눌려 있었다. 정우는 다음 날 아침 낡은 셔츠에 자그마한 가방을 들고 시내로 나섰다. 지도 앱을 따라 한참을 걸은 끝에 작은 건물의 오 층에 위치한 법무법인 사무실 앞에 도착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정우를 맞은 건 단정한 중년의 남성이었다. 그는 정우의 이름을 듣자 눈빛이 달라졌다. 박성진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고 김성호님의 신탁 관련해서 오셨죠. 사전에 남겨둔 절차가 있어 본인 확인 후 열람이 가능합니다. 정우는 신분증을 내밀었고 확인이 끝나자 회의실 안으로 안내되었다. 책상 위엔 두꺼운 서류철 하나가 놓여 있었다. 삼촌께서는 삼 년 전부터 준비하셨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정우는 고개를 저었다. 그는 평생 아무 말 없으셨습니다. 변호사는 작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더 조심하셨던 것 같습니다. 서류철에는 신탁계약서, 위임장, 그리고 금융상품 목록이 정리돼 있었다. 정우는 서류를 넘길수록 숨이 가빠지는 걸 느꼈다. 익숙한 이름, 자기 주소, 연락처가 모든 문서에 박혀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증서가 아니었다. 삼촌이 생전에 자신을 위해 세심하게 준비해 놓은 하나의 방패였다. 신탁에 명시된 자산은 적지 않았다. 정기예금 삼억, 소형 창고 일 동, 주식형 펀드와 고정 수익형 채권, 그리고 무엇보다 신탁자 사망 이후 모든 권리는 수익자 정우에게 전속된다는 조건. 변호사는 덧붙였다. 형제 간 분쟁 가능성을 고려하셨던 듯합니다. 모든 자산은 법적으로 당신 외에 누구도 손댈 수 없습니다. 정우는 서류를 덮으며 조용히 말했다. 삼촌은 평생 그 말을 한 번도 직접 하신 적이 없었어요. 변호사는 살짝 웃었다. 대신 제게는 자주 하셨습니다. 조카가 없었으면 난 벌써 세상 떠났다고요. 그 아이가 내 마지막 희망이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우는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삼촌은 말이 서툰 사람이었다. 한 번도 고맙다, 사랑한다, 수고했다는 말을 해본 적 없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마지막에 남긴 건 그 어떤 말보다 확실한 신뢰의 증거였다. 서류철 맨 뒤에는 작은 흰 봉투가 하나 붙어 있었다. 정우에게라는 글씨. 정우는 조심스럽게 그것을 열었다. 안에는 손바닥 크기의 편지지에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혀 있었다. 정우야. 말로는 못했지만 너는 내 전부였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나는 다 알고 있었다. 이건 보상이 아니야. 내가 지켜준 날들에 대한 내 방식의 감사야. 편지를 다 읽기도 전에 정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는 입술을 꽉 깨문 채 속으로 말했다. 삼촌, 이제야 들리네요. 그 말들. 정말 감사합니다. 봄바람이 불기 시작한 오후, 철물점 셔터가 다시 올라갔다. 먼지가 쌓였던 진열대를 치우고 낡은 작업대를 닦아내고 정우는 조용히 공간을 바꾸기 시작했다. 간판도 새로 달았다. 동네 수리, 따뜻한 손. 삼촌과 함께 시작한 철물점은 이제 그와 함께 다시 숨을 쉬었다. 가게 문을 열자 동네 어르신들이 하나둘 찾아왔다.
고장난 전등, 헐거워진 의자, 오래된 믹서기. 정우는 말없이 고쳐드리고 손에 돈을 쥐어주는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넸다. 돈보다 오래 남는 고마움을 주고 싶었다. 삼촌이 말로 다 못했던 마음처럼. 한 달에 한 번 노인정에도 찾아갔다. 돋보기 안경을 쓰고 계신 어르신들이 반가운 얼굴로 말했다. 아이고, 정우 왔네. 이번엔 내 라디오 좀 봐줘. 그 손길 하나하나가 정우에게는 새로운 위로였다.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하던 청년이 이제는 동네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삼촌이 남긴 자산 중 일부는 그대로 남겨두었다. 손대지 않은 채 계좌 속에서 조용히 불어가는 이자처럼 삼촌의 마음도 정우의 삶 속에서 묵묵히 남아 있었다. 대신 그는 남은 돈으로 오래된 이 집을 수리했고 집 뒷마당에 작은 정원을 만들었다. 삽을 들고 흙을 고르며 그는 말했다. 삼촌, 여기 꽃 심어요. 이젠 제가 지켜드릴게요. 정우는 매일 아침 삼촌의 작업화를 가게 입구에 놓는다. 그것은 손님을 맞이하는 간판이자 하루를 시작하는 인사였다. 오늘도 함께하죠. 마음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렸다. 어느 날 작은 할아버지 쪽에서 연락이 왔다. 아무 말 없이 묻기만 했다. 잘 지내냐? 정우는 짧게 대답했다. 네, 덕분에요. 그 이후로 다시 연락은 없었다. 더 이상 묻지 않아도 되는 거였다. 진실은 말로 증명하지 않아도 삶으로 보이면 되는 거니까. 정우는 이제 혼자가 아니었다. 삼촌이 지켜준 시간과 스스로 지켜낸 자존이 있었기에 그는 두려움 없이 걸어갈 수 있었다. 가끔은 삼촌의 편지를 다시 펼쳐 읽는다. 그 따뜻한 고요 속에서 정우는 조용히 미소 짓는다. 이제 그는 안다. 사랑은 말없이 남는다.